안 되는데?
아, 좋대. 아.
야, 잘라줘 조그맣게. 아, 얘는 급하게 먹어서 안 된다고. 가위로 또박또박 조그맣게 잘라. 에이.
여기다가.
조그맣게 잘라줘.
뺏겼어? 이리 봐.
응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난리 났어. <laughs> 빨리 내놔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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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꼬리 흔드는 거 봐.
아, 빨리 내놔라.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모모 여기 있네.
모모야.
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
할머니 왔을 때 나는 할머니만 그냥. 할머니 왜 이렇게 좋아해?
몰라.
아니 할머니가 일 등 같아.
과일 먹자. 어, 과일 먹어.
거기 있어, 거기.
천천히 먹어라, 천천히. 아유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가위 여기 있어.
할머니 노루궁뎅이.
엄마랑 할머니랑 누가 누구한테 더 가까워?
노루궁뎅이 버섯 아세요?
노루궁뎅이야.
엄마한테 가겠지?
노루야, 노루.
노루궁뎅이 버섯 아세요?
응?
노루궁뎅이 버섯.
노루궁뎅이?
어, 이거 레몬이에요?
응.
노루궁뎅이 버섯.
참이를 더 넣어, 사과를 더 넣어.
참외.
그래? 어, 그래, 먹어.
노루궁뎅이 버섯 아세요?
아, 내일.
알지.
얘 다리 봐, 다리.
예쁘잖아.
저 얘 거 맛있어요?
내일 저기는 참, 저기는,
할아버지 얘 다리 봐요, 다리.
내일 저기는 참 안 노네.
아빠 노루
노랑이가 하얗게 생긴 거잖아.
못, 뭐, 노다하고 해서 내일
노루궁뎅이 버섯 아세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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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랗게.
안 놀아.
그래서 못 와올래 내가 간다고?
내일, 내일 안 놀잖아.
응.
아, 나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.
내일 가면 되지.
아이고, 다 먹었어? 또 어디 갈 거야?
아이고.
아, 들고 마면.
어디 갈 거야, 또?
들려, 들려.
아빠 이거 까줘.
아빠, 차.
어디 갈 거야?
빨리 바빠.
뭐, 차, 차니 뭐.
좋아, 알아,
참외.
칼, 칼.
아이고 바쁘네.
칼.
바빠 바빠. 여기 왔다 할아버지한테 갔다 할머니한테 갔다. 바빠.
제가 잘라볼게요.
네가? 야, 해봐, 그럼. 야.
이걸로 껐어.
다 먹었네. 순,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네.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네.
면역력이 크게 감소하는 시점에 도달했다는 게 이유입니다. 특히 스텔스 오미크론보다 전파력이 최대 이십칠 퍼센트 높고 면역 회피 가능성이 있는 하위 변이가
아빠 올해 월드컵 안 해?
똥 안 넣었네.
국내에서도 잇따라 검출된 것도 우려를 더하고 있습니다.
뭐뭐 똥 안 넣었어?
우리보다 앞서 이 변이가 확산하고 있는 미국은
아유, 이뻐, 이뻐, 이뻐.
아니 그 침대 축구하는
이번 추가로
아이고, 씨.
개그대.
확진자가 한 달 만에 십만 명을 넘어섰고 하루 평균 누적 환자도 이만 삼천여 명으로 증가했습니다.
아니 근데 그 침대 축구가
이에 따라 미 보건당국은
바쁘다, 바빠.
제가 깎을래요.
사 차 접종 권고 대상을 기존 육십오 세
바쁘다, 바빠.
제가 깎아볼래요.
이상에서 오십 세 이상으로 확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.
아, 올림픽 하네, 올- 올해.
동계 올림픽이야? 또 올림픽을 해?
네? 올해 올림픽 안
아니, 그거.
동계
해.
그거,
동계 올림픽?
올해 올림픽.
배 이상으로 확대하는 방안을
아, 올림픽?
그 도쿄가
고려할 예정입니다.
올해 올림픽.
언제였나?
에스비에스 조영입니다.
올해 올림픽 하죠.
아니, 동계, 동계 맞아.
안 해지 사 년마다 하는 건데.
동계겠지.
맞아, 맞아. 그래, 나 수능 볼 때, 수능 끝나고 동계올림픽.
작년에, 작, 작년에 여름에 했는데.
여름 이 년, 겨울 이 년 아니에요? 아니.
사 년마다 해야지.
아빠, 우리 파리.
평창이 이천십팔 년이었잖아.
작년에 했잖아, 올림픽.
아니, 평창, 평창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동계.
평, 평창 했잖아, 올해.
만취 상태에서 고속도로를 운전하던
아, 올해 참 저기서 했는데 왜 안 했고.
평, 평창 때 한번 갔었어야 되는데.
파리.
뭐?
쫓아간 한 시민의 신고로 결국 붙잡혔습니다.
올림픽 때.
어.
만취 상태 고속도로 운전한 천안서?
오늘 오전 두 시 삼십 분쯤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 천안
아, 축제, 축제 그거.
그러네.
서교휴게소에서 술에 취한 채 운전하던 서른여덟 살 A씨가 검거됐습니다.
응?
왜 이렇게 맛있어, 모모야?
경찰은
서른여덟 살이나 남았어.
뭘 잘 먹네?
갈지세로 가고 있는데 음주운전이 의심된다는 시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해 A씨를 붙잡았으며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운전면허 취소 수준인 영 점 일오삼 퍼센트로 측정됐습니다. 신고한 시민은 목천 나들목 부근부터 경찰과 추돌하며 휴게소 안까지 육 킬로미터가량
네, 아니야.
아유, 네 엄마 이거 찍냐고 난리 났다.
A씨를 따라간 휴게소에 도착한 경찰
어제 어젠가 그저께 보니까 또 저기 밥 마시러 왔다고 나왔다고 찍었더만.
현수막은 공해로 요즘 거리에 넘치지만 재활용이 안 돼 골칫거리인데요.
그지?
와.
불법 현수막을 수거한 뒤 팔에 끼는 토시와 일명 마대자루 등으로 다시 활용해 큰 인기를 모으고
너 봤어? 네.
다 먹었잖아.
있습니다. 강지원 기자.
어, 어떻게 봤어?
오늘 간식 세 개 먹었어, 세 개.
도로변에 무질서하게 방치된 현수막을 공무원들이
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밥 마시러 간 거지?
근데 거품이 안 마시는데.
나서서 줄을 자르고 철거합니다. 하루 수거한 것만 백여 장.
더 달라고?
어우야, 조심해,
현수막은 곧바로
어.
조심해.
영 점 육십 센터
들고
손,
현수막으로 처리됩니다.
잘라야지.
야, 손, 손 잘라진다, 야.
한쪽에서는 진공으로 길이에 맞게 현수막을 재단하는
들고 잘라야지. 들고 자르라고, 들고.
네가 자르, 길게 자르.
다른 쪽은 끝선을 다듬은 뒤 박음질로 마무리합니다.
아, 들고 자르라고.
길게 자르면 손
이렇게 현수막을
부딪히잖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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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관없어.
이용해 오늘 하루 일명 마대자루 이백여 장과 팔목
접시에 부딪히잖아.
상관없다고.
토시를 만들었습니다.
<laughs> 없다고.
아!
그다음에 재활용을 수거할 수 있는 마대도 만들고 양봉을 하시면서 그 위에다 덮을 수 있는 보자기도 주문을 하셔서
어.
드라마 안 봐요?
지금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
드라마 봐?
마대자루는 근처 아파트 단지에 기증돼
오늘.